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정훈입니다. 어, 오늘 십이월 십일일 이재명 대통령이 세종 컨벤션 센터에서 고용노동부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노동자 중심이 돼야 하느냐, 기업 중심이 돼야 하느냐, 저는 양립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노동자를 위한 정책 기조가 강해, 강해지면 기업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라는 억지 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가끔 있는데, 노동자들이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노동자 중심이냐 기업 중심이냐 하는 얘기가 있는데 양립이 가능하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글쎄, 이게 양립이 가능하다라고 할 때 이런 얘기를 하나요? 그러면서 한때 노동탄압부로 불린 적이 있었다. 권위주의 시대의 유물이다. 그러나 고용노동부는 고용은 물론 노동자 보호를 주 업무가 돼야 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노동자와 기업이 양립하는 게 아니라 노동자 중심 업무를 하라고 고용노동부, 지금 고용노동부 장관도 노조 출신이죠. 그렇게 업무 지침을 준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산업재해에 대해서, 산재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산재 인정은 사회보험 취지에 맞게 운영될 필요가 있다. 아, 이제 과거에 없던 새로운 질병이 생긴 경우, 새로운 질병이 생긴 경우는 산재에 나열된 게 없으니까 보험을 못 줄 수 있죠. 새로운 질병은 그럴 수 있지만 재정을 아끼기 위해 가혹하게 산재 인정 판정을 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산재 인정은 사회보험 취지에 맞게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산재를 팍팍 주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여동생이 일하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사망했는데 산재 인정 안 해줘서 소송했다가 졌다. 막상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가혹한 일이다. 작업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 여동생이 작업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작업 현장, 요 말 그대로 하게 되면 우리 여동생이 일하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사망했는데 산재 인정 안 해줘서 소송하다 졌다. 막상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가혹한 일이다. 작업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요 말대로 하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 여동생은 작업장에서 일하다가 작업장에 있는 화장실에서 숨졌다. 그런데 산재를 안 해줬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산재는 과감하게 보상을 해줘라. 그런 요구를 고용노동부가 가서 추가를 했, 했네요. 어, 요거는 고용노동부 보다가는 어, 근로복지공단을 향해서 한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박종길 근로복지공단 이사장은 소음성 난청 관련 산재 인정 기준이 법원에서 넓게 보는데 다시 검토하고 있다. 이 소음성 난청에 대해서 지금까지 산재가 안 됐던 모양이죠. 법원에서 넓게 보니까 다시 검토하고 있다. 그런 방향으로 넓게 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여동생 어떻게 숨졌을까요? 이 부분을 좀 살펴봤습니다. 우리 조성호 기자라고 월간조선 기자가 그전에도 이재명 대통령 여동생 사망이 좀 문제가 있었어요. 정치적으로. 그래서 추적을 한 기사가 있습니다. 그걸 토대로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무직이란 걸 아셨으면 좋겠는데 공무원이 아닙니다. 공무원하고 비슷한데 공무원이 아닙니다. 공무원과 공무직의 차이는 뭔가 하면 공무원은 십 년 이상 근무하고 퇴직하면 공무원 연금을 받습니다. 공무직으로 근무한 사람은 국민연금을 받습니다. 이게 확연히 다르죠. 그러니까 민간 기업하고 똑같은 대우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공무원법이 아니라 근로기준법으로 그 근로자들의 권리를 보장받습니다. 그리고 공무직에 있었던 사람은 아까 근로복지공단 얘기 드렸죠. 거기에 자기가 이제 일하다가 다치면은 근로복지공단의 산재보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업무상 사고나 질병은 산재 신청이 가능합니다. 업무상 사고나 질병을 당하면 산재 신청이 가능하다. 사망 때도 비슷한 그런 걸 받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나 순직은 아닙니다. 순직은 공무원이 공무를 수행하다 숨졌을 때만 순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름은 이미 공개되어 있지만 뭐 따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요, 이거 똑같은 이야기, 지금 금방 고용노동부 가서 한 얘기랑 똑같은 거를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했습니다. 그때는 윤석열 후보한테 질 때죠. 그런 유세 중에 하나가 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한 유세인데, 요 장면은 오마이뉴스가 유튜브로 찍어서 올린 게 있어요. 그 영상에 그대로 나오는데, 이때 이재명은 우리 성남에 계신 시민 여러분 아시겠지만 야쿠르트 배달하던 제 여동생 기억하십니까? 제가 시장에 당선됐는데 야쿠르트 배달 그만하고 싶어서 장사가 안 돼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었지만 혹시 다른 직장 구하면 오빠가 도와줘서 그런다 소리를 들을까봐 제가 재선한 후까지 아르바이트 배달 계속했고, 그러다가 제가 재선된 후에 청소부로 직업을 바꿨다가 과로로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이번 고용노동부에 가서는 자기 여동생이 작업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예, 화장실이란 걸 얘기했지만은 작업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그랬고, 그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떨어질 때죠. 그때는 작업 현장에서 죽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청소부로 직업을 바꿨다가 과로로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습니다. 근데 이제 산재 처리를 안 해줬다는 거죠. 또 이재명 대통령은 이 대통령 선거 나왔을 때 이재명의 구분팔이란 자기 책을 냈습니다. 여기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와요. 이천십사 년 청소회사 미화원으로 일하다 새벽 화장실 청소 중 뇌출혈로 죽었다. 여기에서는 화장실 청소를 하다가 뇌출혈로 죽었다. 죽은 장소가 청소한 곳이니까 근무지가 맞겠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새벽에 다 죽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월간조선의 조성호 기자가 추적을 해보니까 당시 이재명 대통령은 성남시장이었어요. 때문에 그 여동생이 돌아가신 거는 언론에 기사가 났습니다. 그 기사를 확인해 봤더니 부고 기사가 어떻게 돼 있느냐. 그때 뉴스원 등 인터넷 매체들이 여러 매체들이 보고했는데 이천십사 년 팔월 십사일 오후 세 시에 사망했다라고 도화 기사들이 돼 있습니다. 새벽에 숨졌다가 아니고 오후 세 시에. 그렇구나. 그럼 어떤 게 잘못된 거지? 그 새벽에 숨진 분을 새벽 세 시에 확인해서 그때 돌아가셨다고 했나? 아니면은 새벽에 쓰러져서 응급처치하다가 세 시에 돌아가신 건가? 그러면 새벽에는 돌아가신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당시 이천십사 년 언론 기사에 보게 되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청소회사 근무, 노동자로 근무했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추적을 다 했어요. 이거는 뭐 명확한 팩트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천일 년 안양시로부터 관련 자료까지 받았어요. 야, 그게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이 이재명 대통령의 여동생 남편은 곽모 씨입니다. 그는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으로 재직하고 있던, 그러니까 두 번 재선했잖아요. 처음으로 재직하던 시절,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 십사 년까지 이재명은 성남시장이었습니다. 일 차로 시장했죠. 그 시절인 이천십사 년에 안양에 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안양으로 이사를 옵니다. 이사를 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온 걸로 온갖 서류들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도 그 주민등록증에다 신고를 하죠. 그리고 이 개월 후에 안양시청 청사관리원직 채용 공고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 곽 씨가 안양시로 전입해 온 거는 이천십일 년 십이, 십일월인데 두 달 지난 이천십이 년 일월에 안양시청에서 청사관리원직을 채용한다라는 공고가 나가고 여기에 응모를 해서 이천십이 년 이월 합격이 돼서 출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양시청 청사관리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이 청사관리원이 뭔가 하면요, 이 안양시청에 근무하지만 이들은 공무원이 아니에요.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린 공무직입니다. 이분들은 퇴직하면은 십 년 이상 근무하고 퇴직하면 공무원 연금이 아니라 저와 같은 국민연금을 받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들에 대한 대우는 공무원으로 봤을 땐 대충 칠 급 공무원이 있죠. 칠 급 공무원에 대한 봉급을 줍니다. 그러나 뭐 공무원처럼 공무원 같은 수당도 안, 수당은 없고 호봉이 올라간 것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개월 전에 안양으로 전입해 왔느냐, 이것이 상당히 이당, 이상하다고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그 훨씬 전이죠. 이천십팔 년 손영태 전국 공무원 노조 정책연구소장이 안양시청에서 기자회견하면서, 그때 이재명은 성남시에서 두 번째 시장할 때죠. 이 후보 여동생과 남편은 어쩌고저쩌고 한 의혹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천십팔 년은 뭔가 하면 이재명 씨가 성남시장 연임 이 년을 끝내고 경기도지사에 도전해서 당선이 되죠. 그때입니다. 그때 손영태 공무원 노조 정책연구소장이 이거 좀 의혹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는 뭐냐면, 왜 이 여동생 남편이 두 달 전에 안양시로 이전 전입해 왔고 그리고 채용 공고가 나니까 합격을 했느냐. 네. 그런데 이러한 이제 남편이 음, 정확하게 이 년 일 개월을 근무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삼월 달에 안양시설관리공단 운전직으로, 상근 운전직으로 그쪽으로 옮겨갑니다. 근데 여기서 상당히 좀 재밌는 대목이 있어요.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안양시설관리공단 두 명을 채용한다는 공고가 났었는데, 이거는 서류 전형하고 면접만으로 채용을 했답니다. 요거는 아까 말한 그 손 소장이 그걸 또 밝혔죠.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건 이 남편이 일월 이십사일에 택시 운전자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인 일월 이십칠일 채용 공고가 나고 붙었다는 거죠. 근데 이 손 소장이 뭐라는가 하면은, 보통은 자격증이 취득하고 일주일 뒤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월 이십사일 날 취득했다 그러면은 일주일 뒤면은 일월 삼십쯤, 삼십일쯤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일월 이십칠일 하는 지원, 거에 지원할 수 있었는지 의문이 든다. 아, 좀 뭔가 좀 있다. 이렇게 문제 제기했어요. 네, 좋습니다. 어쨌든 택시 운전면허가 없던 사람이 면허를 취득하고 삼 일 만에 응시해서 합격을 했어요. 옮겨갔죠. 이렇게 안양시설관리공단으로 간 다음에 안양시청 청시관리원 직원 다시 뽑았는데, 이가 떠나가고 채 한 달이 안 돼서 바로 이 여동생, 이 남편의 부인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혜가 아니냐 이렇게 하는 거죠. 아까 이재명 후보는 자기 여동생이 야구르트 배달해서 뭐 힘들어 했는데 직장 한 개 되면 특혜일 것 같아서 어쨌다라고 하는데 이 손 소장은 여기에 문제를 제기했었어요. 그리고 팔월 달에 숨, 숨졌습니다. 근데 이때 이재명 대통령은 자기 여동생을 위해서 산재 소송을 냈는데 졌다라는 거거든요. 이 여동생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억울한 노동자라고 많이 주장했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청소 노동자가 숨졌을 때도 자기 여동생 얘기를 했고 계속 떠드는데 과로다. 청소부라고 늘 주장했어요. 재선된 후 청소부로 직업을 바꿨다. 근데 청사관리원은요, 시청 청사관리원은 청소도 할 수 있지만 청사를 관리하는 게 주 임무예요. 그래서 행정직 할 수도 있고 청소할 수도 있는데 그 공무직이란 걸 밝히지 않고 이재명 대통령은 주로 청소부라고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청소부. 청소회사 미화원으로 일하다. 이런 식이었죠. 이번에 고용노동부 가서도 여기서는 뭐 청소반 얘기는 안 했구나. 음, 화장실에서 사망했는데, 그럼 화장실에서 사망하면은 이게 근로 때문이냐 아니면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죠. 당시 산재에서는 뭐 그게 아니라고 봤기 때문에 안 준 것 같은데 이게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노동, 말은 기업하고 노동자가 병행해야 된다는데 기업자를 더 하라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노동자의 권익을 옹호하기 위해서 거론하는 여동생 문제가 그렇게 선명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는 뭐 여동생이 대단한 것처럼 여동생을 억울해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성남시장으로 인한 오빠의 영향력이 작용했다고 하지 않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자기가 성남시장 일 차로 할 때 그랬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여동생이 숨진 거는요, 이미 이 차 선거에서도 당선돼서 새 임기가 들어갔어요. 그게 유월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월에. 그러니까 여동생이 채용된 시점은 성남시장 처음 할 때였고, 그 그리고 나서 여동생이 그러니까 자기가 시장할 때 공무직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그리고 다시 선거 치러 당선돼서 이 차로 하고 있을 때 여동생이 숨진 거죠. 뭐 책에서 밝힌 것처럼 뭐 오빠가 뭐, 뭐 이거 <laughs> 조금 안 맞습니다. 자, 대통령의 말은 상당히 사실이어야 됩니다. 뭐 조금 형용사가 있거나 뭐가부터 과장을 할 수 있지만 앞뒤가 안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과연 여동생이 산재를 못 받은 게 부당한 건지 아닌지는 따져봐야 됩니다. 문제가 있으면 이때 소송에서 졌다 그러니까 그럼 이 재판에 문제가 있는 거네. 그래서 사법개혁하려고 하는 건가?
아니면 사법이 판단이 맞으면은 산재가 아니, 아닌 거가 되는. 그럼 산재가, 산재의 사례로 거론하면 안 되죠. 이재명 대통령의 기록에 대해서 흐릿하고 뭔가 불편한 부분, 불분명한 부분들이 많죠. 자기가 뭐 오리엔트식에서 노동자로 했다라는 부분도 뭔가 좀 그렇고 뭐 한 부분들이 있는데 좀 이상합니다. 그러면서 뭐 기업과 노동자를 모두 위한다, 위해야 한다고 하면서 계속 노동자 편을 들고 있어요. 근데 그런 노동자 편을 드는데 정작 지금 하는 정치는 서민인 노동자층이라든지 중소상인들이 몰락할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말은요, 하나하나 정확히 팩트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조성호 기자가 이런 기사 썼을 때 이재명 측에서는 한마디 항의도 한 적이 없습니다. 한번 월간조선 조성호 기자 기사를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